안녕하세요, 용팀장입니다. 이제 마음 먹고 분양상담사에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 처음이라 두렵고 겁도 나셨죠? 새로운 첫 도전이기 때문에 당연히 고민도 많고 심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어요. 오늘은 분양상담사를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을 위해 신입으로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좀 더 마음가짐을 다잡고 편하게 업무에 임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로는 열정입니다. 아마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월급 받는 직장인이셨을 겁니다. 그러다 우연히 분양상담사란 직업을 알게 됐을 거고 돈 많이 벌 수 있다는 말에 열정을 가지고 시작하겠죠. 하지만 계약도 써보고 시간이 갈수록 통장에 돈도 들어오고 주머니가 두둑해지면 점점 나태해져요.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건 알아요. 하지만 동기부여 영상이라든지 책을 읽는다든지 해서 이 나태함을 깨버리고 열정을 다시 가져야 합니다. 그래야 롱런할 수가 있어요. 두 번째는 번아웃을 조심해라입니다. 초반에 열정을 가지고 콜 들으면서 연구도 해보고 제 채널 같은 유튜브 영상 보면서 공부도 해보고 하실 텐데요. 퇴근 후 이렇게 열정을 쏟는 건 찬성이에요. 하지만 휴식을 취할 때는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됩니다. 영업이라는 게 수학 공식처럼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사람 대 사람으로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잘 되는 날이 있고 안 되는 날이 있어요. 전날에 연구를 열심히 해서 다음날에 적용해 보려고 했는데 생각만큼 잘 안 될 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런 안 좋은 감정들이 쌓이다 보면 결국 번아웃이 오게 됩니다. 일을 놔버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. 항상 업무적으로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는 하고 싶은 거 하시고요. 뇌를 휴식하게 해주면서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세요. 마지막 세 번째는 끈기입니다. 분양상담사뿐만 아니라 영업의 특성상 매달 돈이 나오는 게 아니고 연봉 단위로 계산을 해야 소득 계산이 되기 때문에 최소 일 년은 버텨봐야 됩니다. 영업은 사업과 마찬가지로 롱런하면 할수록 소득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. 고객들이 쌓일 거고요. 상위 직급자가 될 거고요. 노하우들도 쌓일 거고요. 항상 자수성가한 모든 분들이 얘기하죠. 끈기를 가지고 임계점을 돌파해야 됩니다. 그래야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서 성장하고 돈도 많이 벌 수 있겠죠. 이렇게 분양상담사들의 마음가짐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초심을 잃을 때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다시금 마음을 다잡으시게 되면 업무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시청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용팀장이었습니다.